자, 이번에 플레이해볼 게임은 마운틴 고트 2인플이고요. 자, 초보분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주사위가 썩 좋지는 않네요. 7, 5. 자, 그래도 먼저 하니까 약간 유리하겠죠? 아유, 상대 플레이어는 더 안 좋네요. 상대 플레이어는 더 안 좋아요. 자, 한 턴에 최대 4마리까지, 그러니까 4턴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한 턴에 대략 10점 정도 얻을 수 있다 라고 하면 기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신의 턴 중에 한 10점 정도 되면은 보통이다. 자, 10 올라갔죠? 자, 7 올라가고요. 자, 6 올라가겠습니다. 자, 상대방은 10 안 되죠? 자, 6, 8 할 수도 있고요. 자, 저는 7 미리 올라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7, 7 올라가면 금방 따라오겠는데요. 자, 7, 7도 괜찮고요. 상대방. 조금 미리 올라가서 있나 했더니만 안 되겠네요. 자, 보너스 타일에 너무 집착하지 않고 플레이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7, 8, 9, 10 점수를 미리미리 얻으면 보너스 타일을 얻지 않아도 충분히 승리가 가능합니다. 자, 저렇게 올라갔나 본데요. 자, 7은 안 되고요. 자, 6, 6, 8, 5 이렇게 할까요? 자, 6, 자, 9, 10 하겠습니다. 자, 9, 10. 자, 9, 10. 자, 이런 기회가 흔히 오는 건 아니니까 9, 10. 9, 10 이렇게 했고요. 자, 상대방은 9, 6 해도 되고요. 자, 9, 6.
자, 저는 7 또는 9 먼저 올라가서 점수를 얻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오, 10 올라갔어요. 자, 저는 666 올라가도 되고요. 자, 7, 6, 5 올라가겠습니다. 자, 1, 2, 3, 5. 자, 10 하나 되겠네요. 아니면 5, 6 하거나 5, 6 하거나 10 하거나. 자, 몇 번을 할까요? 자, 10 한 개 먹었고요, 상대방. 자, 10 한 개만 먹기에 조금 아쉽죠? 에헤, 딱 10이네요, 저는. 저는 먹을 게 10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자, 6, 4 안 되니까 10 하나네요. 자, 저는 17, 상대방은 10. 자, 1, 1, 1. 1이 두 개 이상 나올 때는 1 한 개 놔두고 나머지 1은 원하는 숫자 1부터 6까지 중에 원하는 숫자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6, 3으로 뭐 6으로 바꿔서 7, 6, 7 올라가도 되고요. 뭘로 할까요? 자, 5, 6 다 따라가고 있고요. 자, 상대방이 따라오지 않을 때 부지런히 점수를 먹어야 되는데, 자, 10번, 7번, 9번은 대기 중이고요. 자, 한 개 숫자에 집중해서 그것만 가져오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더라고요. 그럼 상대방은 그 숫자를 가져오지 못하죠. 특히나 7이나 8 같은 큰 숫자들은 그 숫자만 가져와도 아주 큰 점수가 됩니다.
자, 저도 썩 좋지 않네요. 1, 2, 2, 3. 자, 이렇게 버리는 숫자가 있으면 좋지 않습니다. 자, 7 했고요. 좋아요. 아이고, 10, 10 하면 되겠네요. 상대방, 아유, 10, 10 먹지도 못하겠네요. 하나밖에. 자, 10, 10 좋아요. 저는 다시 올라가야 되겠네요. 손상. 아니면 9로 그냥 올라가던지. 자, 자, 6 6과 5 다 올라갔네요. 6, 5 다 올라갔고요. 자, 저는 그러면은 5 떨어뜨리겠습니다. 자, 5 떨어뜨리고요. 자, 그러면 5, 7. 자, 10을 못 먹나 했더니 10을 먹을 기회가 좀 생겼네요. 자, 5, 7, 10. 자, 먹겠습니다. 자, 5를 먹으려면 최소 2번 이상을 먹어야 한 턴에 본전을 얻습니다. 한 턴에 10점이라고 간주하면. 자, 밑에 올라왔고요. 자, 이걸 10으로 하려면, 아하, 안 좋네요. 안 좋아요. 자, 밑에서 올라오는데 그래도 10을 한번 먹어야죠. 자, 10을 한번 먹고 내려와야 될 것 같으니까. 자, 정리할게요. 너무 주사위 눈이 마음에 들지 않네요. 자, 상대방 10 먹을 수 있겠죠? 자, 7, 6도 되는데 조금 아까울 수 있어요. 자, 10 두 개 먹었고요. 자, 저는 6도 이제 슬슬 또 올라가야죠. 6. 자, 이 게임은 상대방이 잘 되는 꼴을 좀 못 보겠는 그런 <laughs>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상대방이 잘 되는 거를 보기가 싫어요. 자, 바뀌었죠? 아하, 주사위 눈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주사위 눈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일단 9 올라가겠습니다. 자, 상대방은 9를 견제하랴, 뭐 7 올라가랴 바쁘겠죠. 자, 9 한 번 지금 처음 올라갔는데 9번, 7번, 6번 부지런히 올라가겠습니다. 자, 최소한 먹을 때 2개 이상 먹는 게 보너스 타일 가져올 때 유리합니다. 아무래도. 자, 보너스 타일 안 가져오는 것보다는 가져오는 게 좋으니까. 자, 일단 9번, 그 다음에 5번 한번. 자, 그러면 이번에 9번, 5번이니까 14점이죠. 14점이기 때문에 그나마 한 턴 역할은 다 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약간 넘었죠, 근데. 자, 근데 금방 또 뺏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62대 31, 약 3턴 정도 앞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수를 못 먹는 턴이 3턴 정도 있어도 된다는 뜻인데, 자, 상대방이 한 턴에 10점 이상 먹어버리면 금방 따라잡히겠죠. 자, 주사위 눈을 안 바꿨는데요. 요 바꾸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듯 한 것 같아요. 자, 저도 이 마운틴 고트 처음에 할 때 주사위가 잘 보이지 않아서 조금 헤맸던 경험이 있는데, 아무래도 처음 이제 얼마 하지 않으셔서 그런 게 좀 미숙할 수도 있습니다. 아, 2로 바꿨군요. 바꿀 줄은 아시는군요. 아, 이거 제 거군요. 앞에 별로 바꾸지를 못했군요. 자, 그러면 저는 자, 7번 얻고요. 6번 한 칸 올라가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턴 해서 자, 못 얻었죠? 10점이 안 됐죠. 그런 경우에 약간 한 턴에 얻을 수 있는 값을 못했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7짜리도 좀 뺏길 것 같고요. 자, 상대방이 9를 하기에는 조금 너무 아깝죠. 9로 자리를 뺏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7이나 5, 7, 5 이렇게 올라가면 돼. 9를 뺏었네요.
자, 저는 그럼 7을 한 번 더 먹겠습니다. 6을, 자, 7을 한 번 더 먹겠습니다. 7을 한 번 더 먹고요. 자, 상대방이 지금 6을 먹질 못하기 때문에 지금 밑에 대기하고 있다가, 자, 상대방은 7 할 수 있습니다. 7하고 5 할 수 있는데, 7하고 5 할 수 있는데 7은 무조건 되겠네요. 저는 6번, 8번, 그쵸. 7 올라갔죠. 자, 8번. 자, 6번도 할 수 있죠. 자, 잠깐만요. 자, 6번 내려오라고 하고요. 5번 한 번 더 먹고요. 6번 한 번 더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자, 17점이죠. 17점. 이번 턴에 17점 얻었기 때문에 거의 두 턴에 해당되는 점수를 얻었죠. 자, 이렇게 해서 약 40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그러니까 4턴 정도 앞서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4턴인데 상대방이 9, 10 먹으면 두 턴으로 줄어듭니다. 금방. 자, 지금 같은 경우, 어우, 되겠네요. 10하고 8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네요. 자, 9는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9. 자, 7, 7인데 조금 아깝고요. 7, 7, 8, 9, 9로 올라가야 되나요? 자, 6 해서요. 자, 9, 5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5점밖에 못 먹었죠. 자, 98대 57. 자, 상대방 8을 이제 열심히 올라가고 있네요. 자, 10 하나 먹었군요. 상대방은 12 3개, 9가 1개. 8 하나 먹으면 보너스 얻네요. 8 하나 먹으면 보너스 먹게 되고요. 저도 8을 먹으면은 보너스를 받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다 두 개씩 먹어서 8을 두 번 먹으면 보너스도 두 번 얻을 수 있어요. 자, 8 안 되고요. 9도 안 되고요.
자, 6, 9, 6, 9 되겠군요. 7이군요. 자, 9. 9는 한번 뺐고요. 그 다음에 5, 7, 7 두 개 남았는데 굳이 뺏지 않겠습니다. 자, 9, 5 했으니까 14점이죠. 자, 이번 턴 제대로 했고요. 자, 7, 5, 6, 어휴, 7, 5, 6 이렇게 되겠네요. 아니면 8은 안 되고요. 자, 7, 5, 6. 자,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죠. 자, 8, 8은 되는군요. 8. 8 올라가도 되고요. 8, 5, 5. 8, 5, 5 하면 되겠네요. 8, 5, 5. 자, 현재 112 대 64. 8 올라갔죠? 그럼 저도 8, 8 올라갑니다. 8, 8 올라가고요. 자, 저는 이번 턴에 아무것도 못 먹었죠. 두 턴 남았습니다. 두 턴. 자, 대략 20점 차이기 때문에 자, 두 턴 차이 생겨 있습니다. 지금 두 턴이면은 약간 안심이 되긴 한데, 자, 몰라요. 두 턴. 자, 9 올라갔고요. 이번에 상대가 점수를 못 얻었어요. 그냥 두 턴 차이입니다. 자, 8번 떨어뜨리고요. 저도 보너스 얻었죠? 자, 저는 보너스까지 해서 20점 얻었고요. 그 다음에 6점 하나 이렇게 얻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4턴 차이로 다시 벌어졌고요. 4턴 차이. 4턴 차이고요. 이번에 보너스 타일 하나 더 먹으면 보너스 타일 9짜리 하나 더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10을 두 개밖에 못 갖고 왔기 때문에 보너스 타일 3개를 먹으면서 게임을 끝낼 수는 없습니다. 자, 상대 플레이어가 2를 다른 숫자로 바꾸는 거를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깝네요. 바꿨군요. 자, 1, 4, 3, 5, 8, 5 이렇게 올라가나요? 어떻게 하나요?
자, 9 뺏었네요. 저는 8 먹고요. 6 먹겠습니다. 8번, 6번 먹으면은 자, 14점이죠. 14점에다가 9 보너스 타일 얻어서 23점. 자, 두 턴 한 번에 앞서갈 수 있었죠. 좀 전에 상대방은 9점 먹었기 때문에 한 턴 쫓아왔지만 저는 두 턴 자, 앞서갔습니다. 그렇게 하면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161대 101. 제가 6턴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한 턴에 최대를 먹을 수 있는 거의 20점대라서 자, 8, 자, 6, 6 두 개 먹겠습니다. 6, 6 이렇게 먹겠습니다. 자, 최고로 한 턴에 많이 먹을 수 있는 게 대개 6, 6, 6, 6, 4개, 6, 4, 24 정도가 아닐까. 24에다가 보너스 타일 15점짜리 이렇게 얻는 거. 자, 그러면 39점 이렇게 되겠죠. 보너스 타일까지 해서 4턴짜리 거의 한 방에 얻을 수 있는 거 빼고는 글쎄요, 드물지 않을까. 이제 보너스 타일이 있을 때 그 얘기고요. 자, 8 올라오네요. 저는 6, 6도 먹겠습니다. 그럼 6, 6 먹으면 종료 조건이 되네요. 6, 6 먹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 종료 조건이 갖추어졌습니다. 상대 플레이어 11 자주 나오네요. 자, 185 대 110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거의 7턴 벗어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뭐 이길 가능성은 없겠죠. 자, 보너스 타일도 6, 8 이렇게 됐기 때문에 6하고 8하고 자, 먹을 수가 없어서 8 하나 먹으면은 자, 118 정도로 끝나겠네요. 자, 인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인사 정도는 해줘야겠죠. 자, 상대방 118점, 저는 185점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자, 마운틴 고트 2인플 초보분과 한번 해보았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